아, 네, 두 달, 한 두 달 좀 넘, 넘었을 거예요. 트위치 한 두 달이라고 찍혀 있더라고요. 두, 이 개월 전? 한 거의 삼 개월 가까이 됐을 것 같은데, 이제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제가 좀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었어요. 건강이 좀 맨날 제가 화장실도 <laughs> 자주 가고, 그리고 막 엄청 피곤해하고 지루해하고 막 그랬잖아요. 제가 두세 시간만 방송해도 막 엄청 지쳐하고, 뭐 지금도 직장 다녀와서 뭐 피곤하긴 한데 지금 좀 많이 나아졌어요. 제가 아, 방송 저번 했- 하기 전부터 제가 운동을 다시 시작했거든요. 몇 년 만에 헬스를 다시 시작했는데 이제 피티도 받고 그러면서 했어요. 이제 그렇게 운동하면서 지금 한, 한 두 달 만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빼고 있는데 제가 한 이십 킬로그램 가까이 더 빼야 됩니다. <laughs> 살이 엄청 쪘었던 상태라서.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만 뺐는데도 지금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. 체력도 많이 좋아지고. 진짜 여러분 진짜 건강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건강이 나빠지니까 내가 하려고 했던 것도 하고 있었던 것도 제대로 안 되더라고요. 진짜 나는 진짜 <laughs> 건강 챙겨야 된단 말이 내가 할 줄 몰랐거든요. 네, 진짜 건강이 제일 중요하더라고. 그리고 삼십 대잖아요, 제가 이제. 삼십 대가 되니까 확실히 이십 대랑은 다르게 몸을 진짜 챙겨야 됨, 된다고 느껴지더라고요. <laughs> 이번에 또 <laughs> 운동하면서 보니까. 진짜 내가 언제까지 이게 청춘이 아니구나 딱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.
안 돼. 잘 안 보이지? 정수.
진짜 건강이 최고입니다, 진짜 여러분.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, 저도 한 이십 킬로그램 더 빼서 뭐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자신이 생기면 뭐 캠방도 하, 하지 않겠어요?
누군가에게 버려진 희귀한 꽃.
뭐 못생긴 사람이지만 인간적으로, 인간적일 것 같기도 해. 뭐 나 내 얼굴 보고 방송 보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. 이십 킬로그램 더 빼면 한번 고려해 볼게요. 뭐 아무튼 여러분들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건강 뭐 얼마 안 되는 시청자분들이지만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런 좀 말을 드리고 싶었어요. 오랜만에 켜가지고. 네, 메리스님도 빼셨는데 더 빼야 되는데 어느 순간 허리가 아파서 쉬다가 살짝 올라서 당, 당황이라고요. 자, 꾸준함이 생명인 것 같아요. 자, 하-, 잠깐 안일해지면 저도 지금 오락가락 하거든요. 원래는 제가 더 빠졌어야 됐는데 지금 유혹을 많이 당해서 오락가락 하는데 열심히 해야죠.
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뱃놀이를 가고 싶으나 옛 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.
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십 킬로그램 대단합니다. 아, 그게 아니고 이십 킬로그램를 더 빼야 된다고요. <laughs> 제가 십 킬로그램는 뺐고 제가 정상 체중까지 가려면 이십 킬로그램를 더 빼야 돼요.
그래서 제가 건강하려면 이십 킬로그램 더 빼야 됩니다. 이번 연도에 한 이십 킬로그램 더 빼려고 생각 중이에요. 매일매일 운동하고 있고요.
유통을 위해 지은 항구가 정박하지.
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열한 시까지 출근인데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러 가요.
그러니 리월은 모든 재물이 모이는 곳이야.
밥 먹고 막 운동하고. 건강하셔야 됩니다. 방송하시려면. 맞아요. 진짜 건강해야 되겠더라고요. 이런 말을 솔직히 예전에 흘려들었는데 이제는 흘려들을 수가 없더라고요.
그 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옛 친구와 함께 근해리를 가고 싶.
제가 직접, 직접 그걸 겪건, 좀 겪고 나 보니까 진짜 알겠더라고.
옛 친구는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으려나.
<laughs>